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고 잠깐 쉬는 시간 갖도록 하죠. 네. 4번에 자료의 종류 및 정리 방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통계적인 해석을 하는데 쓰이는 수많은 데이터가 있겠죠. 그럼 그 데이터들을 요즘에 이제 여러분들도 뭐 현업에서 일하시면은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겠지만 데이터는 무궁무진하게 있습니다. 내 주변에도, 내 일터에도, 학교에도, 내 집에도. 근데 그거를 어떻게 모아서 어떤 결과를 얻어내느냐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거죠. 네. 가령 여러분들이 요즘에 인터넷 다 하시잖아요. 인터넷 하시죠? 네. 근데 어느 날 내가 접속해 보니까 내가 관심이 있던 상품이 내가 보는 인터넷 화면에 자주 뜬다. 그거 왜 그런 걸까요? 내가 접속하는 데이터들이 이미 누군가에게 다 수집이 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막 가령 오늘 뭐 비가 오는데 우산이 없어서 우산을 뭐 검색을 했다. 몇 번. 그럼 다음 좀 기일이 지나서 그날 일기예보가 비가 오는 날로 된 날에 내가 인터넷에 들어가면 우산에 대한 쇼핑몰이 막 나오거나 뭐 비옷에 대한 쇼핑몰이 나옵니다. 그거는 내가 접속하고 있는 데이터를 누군가는 잘 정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한테 제공하면 생각이 없다가도 나 우산 사야 되지 라고 하면서 구매를 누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게 뭐 다른 것도 뭐 식료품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죠. 네. 그것도 되게 작은 부분, 별것 아닌 내가 그냥 클릭 몇 번 한 데이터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그것을 잘 모으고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면서 그걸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한다는 거죠. 자료의 정리가 얼마나 중요하냐는 거를 보여주는 하나의 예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기예보 또는 요즘에 최근 들어서 많이 우리가 관심 있는 게 뭐죠? 조금 이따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봄이 되면 미세먼지 많아지잖아요. 옛날에는 신경도 안 썼죠. 밖에 나가면서 오늘의 미세먼지가 농도가 어떤지, 마스크를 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근데 이제는 그것도 누군가가 다 정리해서 우리한테 제공을 해줍니다. 마스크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이런 것들, 공기청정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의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온 것처럼 자료의 종류가 뭔지, 정리를 어떻게 하는지가 통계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여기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뭐 대단한 작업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작은 숫자들이라도 어떻게 정리하는 게 어떤 결과를 보여주는지 나오는 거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이제 자료의 종류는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요 두 가지로 그냥 결정이 됩니다. 양이냐, 질이냐. 네. 그래서 양적 자료는 앞에 나온 것처럼 숫자로 표현되는 자료, 네, 그래서 자료의 속성을 그대로 반영한다. 숫자로 나타냈기 때문에 굉장히 직관적이라는 거죠. 숫자가 크면 좋은 거, 숫자가 작으면 낮은 거. 우리가 이렇게 규정을 했다면 눈으로 바로 보인다는 겁니다. 10점 만점에 몇 점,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양적 자료는 구간 척도나 어떤 비율 척도를 네, 구성된다. 그래서 이 척도에 대한 건 또 좀 이따 나올 거니까 일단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질적 자료는 뭐다? 조금 전에 양적 자료가 숫자라고 했기 때문에 숫자로 표현되지 않는 자료들, 네, 그래서 범주로 표현되는 자료로 네, 명목 척도, 서열 척도로 구성된다. 이것도 조금 이따 네, 설명을 드릴 거니까 일단 이런 것들이 있구나. 네, 차이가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죠. 양적은 구간이나 비율, 그 다음에 질적은 명목이나 서열 척도. 네, 요 개념들 굉장히 네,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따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 한번 알고 계시고 잠깐 쉬었다가 이제 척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